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은 또 모란장에 또 나와봤는데요. 어우, 비가 새벽부터 이렇게 계속 쏟아지네요. 여기는 꽃안에 행복집이에요. 지금 여기 천 원짜리 어, 있는 곳인데요. 이렇게 야곱송이야 이것도 천 원이랍니다. 여기 쭉 제가 보니까 살짝 훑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헷갈리네. 그래, 이렇게 왔어.
큐빅이 굉장히 크죠? 여기 리틀 잼도 보이고요.
어떤 거? 삼천 원.
어우, 예, 운동자 금이 상당히 큰 편이죠.
오늘만 저거 저기 오늘 전에가 두 개 오천 원씩이래.
어디 거 이거요?
응.
이거 이거 이거?
응. 저쪽에 있는 거.
청소제를 두 개에 얼마?
오천 원.
두 개 오천 원?
응. 오늘 처음 세일하는 거니까.
지금은
이 두 개 갖고 와. 하나? 그러면 이렇게 삼천 원, 오천 원.
아, 저쪽 것도 없어. 우리, 우리, 우리 스타일이 아니야.
이건 언니 아보카도 금이에요. 그냥 일반 아보카도가 아니에요.
여기 무조건 천 원이야? 이쪽은.
그러면 이렇게 오천 원하고 칠천 원. 드릴까요? 이거 계산해 드려요.
와, 이번에는 러블리 로즈가 되게 크네요. 천 원씩인데 정말 가져갈 만합니다. 어, 얘는 아메티스인데 상당히 큰 아이네요. 천 원씩인데 탐스럽고 목대가 아주 짱짱합니다.
이거요?
이 아이들도
어디 거 이거요?
이 아이는 베이비 핑거래요.
내가 먼저 골랐었는데 너무 이거 봐봐, 뺑 돌아 있지.
베이비 핑거 이쁘죠?
여기도 또 나오잖아, 이중으로. 요건 얼마씩이에요?
다글다글하니 상당히 예쁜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도 천 원씩이래요.
아, 전번에도 와갖고 뭘 또 물어봐. 이쪽에 있는 건 무조건 천 원이라니까.
되게 상당히 예뻐요. 이런 거 한 네다섯 개 정도 합식을 해놓으면 너무 예쁠 거예요. 여기는 체리청인 것 같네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리고
다 저기 가면 좋은 것들 다 이천 원씩 팔아. 세 개 오천 원 팔아. 이런 거 다 이천 원씩 팔아.
그러니까 너무 커가지고.
그러게. 그냥 볼수록 참나.
돈이야, 돈.
완참.
비리비리 해갖고 말이야.
삼천 원짜리랍니다. 삼천 원짜리 그린 셰프도 있고요. 여기 골든 시스 아주 너무 예쁘네요. 이 아이도. 볼까요? 이렇게 예쁘죠? 색감이 물이 들어가지고 아주 예쁜 아이고요. 어, 화이트 크리미 얘도 삼천 원짜리랍니다. 네, 머리가 몇 개씩 되네요.
만 원.
저 아이,
이것 좀 좀 놔주실래요?
이 아이 스노우볼이에요.
죄송해요.
아, 근데 아주 풍성합니다.
근데 왜?
댕글댕글하니. 그리고
뭐가 예쁜 거야? 만 원이라고? 아니, 오천 원, 만 원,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이잖아. 이게 왜 세 개에 왜, 왜, 왜 팔천 원이나 돼?
그리고 여기는 청하농원인데요. 오늘도 비가 이렇게 쏟아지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네. 어, 여기는 다 천 원짜리인데요. 굉장히 오늘도 아주 좋은 물건들이 많이 나왔네요. 이 아이는 네, 파이로 미니망가 그러는데 이쁜 아이네요.
안 살 거니 하나도? 무거운 거 사야 돼. 이거는 얼마 안 되는 거야. 팔병하고.
음, 얘도 굉장히 크네요.
안 샀어? 차가 안 샀어. 누구라? 그 앞에 있는 게 누구라잖아. 아, 그래. 이거 저렴한 거. 응.
거기도 있다고 물 다 들어갔어. 빨리 와.
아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한 여섯 개 사서 합치면
나가 있으래.
얘는 모산인데요. 예쁘죠? 그 솔직하니 빨간 분인데 빨간 분치고는 이번 주에는 아주 큰 아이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왜? 이거 나와라고?
음, 얘는
이것도 천 원짜리예요?
네, 천 원짜리 같아요. 빨간 포트는 다 천 원씩 하더라고요.
좋은 게 많이 나왔네. 보니까
<laughs> 이게 퍼플 딜라이트인가 보네요.
이거 엄마 있는 거.
퍼플 딜라이트 맞습니다. 퍼플 딜라이트.
가져가도 되는데.
그리고 천 원씩이래요.
이천 원짜리 있긴 있지.
여기 튤립 아이들 상당히 크죠?
아, 이거
파란색 다 날라갔어요.
저 쟁반이나 이런 것 좀 하나만 주세요. 조그만 거. 우리 아니면 엄청 많이 일요일날 그래야 되는
이렇게 잡아다니고.
그냥 우리 사람들이 많이 와, 누가 와줘요?
아, 빗소리가 정겹죠?
가야겠다, 그냥.
네. 아, 세상에 비가 엄청 쏟아집니다.
아, 아저씨가 해야지. 오백 원짜리
아, 그, 그, 그,
아니, 아니, 거기다.
포장하실 분, 포장하실 분 일로 와요.
사장님, 나 이거 좀 봐. 근데 비가 와서 못 하겠다. 나 이제 나가야 되겠네. 엄마야. 아, 미안해요, 미안해.
또 쏟아내.
두 개는 오백 원짜리랍니다.
소설이가 오백 원짜리인데 되게 탐스럽게 생겼네요. 여기는 라울입니다. 저는 이름을 모르는데요. 오백 원짜리인데 쌍두로 나와 있는 아이도 탐스럽습니다. 얘는 무다네요. 여기는 큰 아이들이에요. 가격이. 여우가 이번에는 아주 예쁜 아이들이, 큰 아이들이 나왔네요.
아, 이거 선인장. 여기는 선인장 꽃이 진짜 이뻐요. 얘는 지금 몽머리만 올리고 있네요.
야생 콜로라타 아주 큼직하게 이쁘네요.
얘는 성미 같아요.
포장 좀 해주실래요? 예, 다 골랐어. 네.
어, 이렇게 많이들 골라 놓으셨네요. 어디서 오셨어요?
저요, 잠실이요.
잠실에서.
처음 하다 보니까.
아, 네.
아유,
그래서 이거 다 이렇게 골라 놓으신 거예요?
요거요, 요거.
아, 이쪽 거요? 네. 예쁘게 심으세요.
처음 하다 보니까 막 욕심만 생기고 사기만 사고.
<laughs> 네. 맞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어디, 어디 계신데?
순이정원입니다.
아, 순이정원, 아우, 이쁘더라 하면 참 이뻐.
아. 아, 그래요?
예.
<laughs> 네네네.
사진이 얼마 안 돼서 기도 계속 봐, 순이정원. 어제도 몇 개 봤구만.
아, 그래요. 아, 그랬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정말 그런, 그런 것만 맨날 봐.
오기만 순이정원.
네.
<laughs> 예. 봐야지 알아. 네.
어, 근데 되게 날씬하시네, 목소리보다.
많이 시청 부탁드릴게요.
난 뚱뚱하신 분인 줄
네.
네?
알았는데. 예.
그 오기맘 아니에요?
아니에요? 누가 오기만 해, 어디야?
저기, 저기 계시.
아.
저는 순이정원이에요.
아, 그래요? 아, 아까부터 듣고 계시더라.
네. 네네.
여기서 다 만나네.
아, 그래요. 예, 정말 고마워요. 구독자님들 다 반갑습니다.
이거 뭐야? 이쁘게 생겼다.
이거?
얼마래요, 여기?
나 천 원짜리인 줄 아는데.
노래바스가 너무 이쁘네요. 얘는 밥에다 아가야들이 붙어가지고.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몇 개니?
네 개.
약해 보이는데 얘.
천우역 경경도 오백 원짜리인데 너무 예뻐요. 리틀 잼도 있고 저는 이름을 모르는 아이네요. 그냥 오백 원짜리랍니다.
네, 이거 향도 좋아요. 향이 나요. 이 자체에서 향 나요.
더 있지 않을까?
저희도 포장해주세요. 저 방울복랑 이제 없어요?
네, 없는가 봐요. 색깔 나는 거예요, 이거. 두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